승돌이네 스노우볼입니다. 예, 즐거운 주말 아침입니다. KB국민은행 별별 통장 개설하고 스타벅스 총 13잔 받는 이벤트입니다. KB국민은행 별과 별이 만나 KB 별별 통장 출시이고요. 20만 계좌 한정으로 진행이 됩니다. 보시면은 계좌 등록만 해도 아메리카노 쿠폰 한 잔, 이거는 이제 스타벅스 앱에다가 계좌 등록을 하는 거죠. 그리고 매월 아메리카노 쿠폰 한 잔을 주는데 매월 50만원 이상 입금을 해야 됩니다. 급여로 입금을 해야 되고요. 기존 급여 이체하신 분들께서는 대상 안 돼요. 밑에 추가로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한정판 스타벅스 키링 당첨 기회도 있으니까 이것도 이제 받아보면 좋겠죠? 당근 같은 데에서도 팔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보시면은 급여 이체의 조건은 보면 지난해 10월 1일부터 올해 3월 31일 사이에 급여 이체를 안 하신 분들께서 대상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께서는 별별 통장 최초 가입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고 급여 이체를 하면 되는데 매월 50만원 이상을 급여 이체를 하시면 됩니다. 보통 자동이체 시켜놓고 메모 또는 적요에다가 급여, 봉급, 보너스 이러한 문구 삽입해서 보내시면 되죠. 근데 여기 보시면 본인의 주민등록번호로 입금한 건은 제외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 지인 등 다른 사람의 계좌에서 자동이체 또는 이체 하시는 것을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혜택은 보면은 전월 입금 실적의 충족이 되면 다음 달 1회 제공해서 매월 한 매씩 제공을 한다. 최초 가입 월부터 총 13개월간 제공을 하기 때문에 매달 2일 13잔 되겠죠? 13잔 되고요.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추가로 KB 별별 통장에서 1,000원 이상 계좌 간편 결제를 하게 되면 하루에 한 개씩 월 5개 별도 적립을 해줍니다. 참고해서 진행해 봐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금리도 있는데 금리는 기본금리 0.1%에 우대금리 0.19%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난번에 모니모 통장 이거 한번 뽑아 보셨죠? 12만원, 8만원, 5천원 이렇게 금액별로 뽑아 보셨는데 이게 모니모 통장하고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저도 지금 모니모를 원래는 만들려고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별별 통장이 나와서, 자, 이래서 이제 보면 KB국민은행 스타벅스 별별 통장 같은 경우는 지금 연 2%의 이율이죠. 연 2%의 이율이고 200만 원을 입금하는 걸로 가정을 했어요. 여기 모니모하고 비교를 하기 위해서 200만 원 2% 12개월로 나눴고요. 매월 3,333원의 이자인데 이자 소득세 15.4% 제외하면 2,800원 플러스 급여 이체하면 스타벅스 한 잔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겠죠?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모니모 계좌 같은 경우는 한도가 200만원 한도까지 진행이 되고 4%입니다. 그러면은 12개월로 나누면 매월 6,667원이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자소득세 15.4% 제외하면 5,640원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쪽이 더 괜찮겠죠? 이게 더 좋아 보이기는 합니다. 이게 더 좋아 보이긴 한데 개인에 따라서 또 급여이체 이력이 있으셨던 분들께서는 또 자격이 안 되시니까 별별 통장 같은 경우는 이거는 개인에 따라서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5,000원 뽑았는데 그래도 모니모가 조금 더 끌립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모니모를 먼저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모니모 계좌 개설하는 날 한번 별별 통장도 한번 시도는 해보려고 합니다. 20일 계좌 개설 제한 관련해서 가끔 동행 또는 뭐 같은 은행, 같은 증권사 같은 경우는 또 추가로 만드는 게 허용이 되는 경우도 가끔씩 있어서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일단 모니모 먼저 만들고 별별 통장 한번 만들어 보고 만약 안 되면 20일 기다렸다가 별별 통장 만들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각자 맞춰가지고 사정에 맞춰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